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한 유아용품 회사. 유아용 카시트를 만들고 있는 이 기업은 끊임없는 고객들의 주문으로 늘 분주하다.
저희 회사의 제품은 신생아 때부터 아이가 일곱 살 때까지 한 번에 쭉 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카시트인데요. 중간에 갈아타지 않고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차-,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또 이제 안에 충전 소재가 대부분은 그냥 스티로폼이나 아니면 이제 내부 충전재가 없는 카시트들이 많은데 저희는 우레탄 쿠션을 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어머니께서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.
이 카시트는 몇 년 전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평가한 안전성으로 화제를 모으며 주부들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되었다. 당시 해외 유명 카시트를 제치고 안전성 실험에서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국산 제품의 우수성이 알려지게 된 것이다.
처음에는 이제 불모지나 불모 없이 이 안전 시트라는 게 이제 그 인식이 낮아가지고 상당히 적었다가 이천사 년도 전후로 경찰청에서 그 안전벨트 단속과 함께 이 유아 시트의 중요성을 홍보를 해줬습니다. 거기에서 반전이 돼가지고 이제 기반이 잡히는 하나의 과정이 됨으로써 그 매출이 약 이삼십억대의 매출이 지금은 백억대 매출로 올라오는 성장하게 되는 과정이 됐습니다.
이 회사는 이천십삼 년 제품 개발을 위한 투자를 계속해 자체 안전연구소를 설립했다. 이 연구소를 통한 철저한 안전 테스트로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.
어, 이 카시트는 지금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제 테스트도 많이 해봐서 그에 대한 이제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제는 뭐 기준 이상의 탁월한 성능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제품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좀 더 안전한 카시트를 개발하기 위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카시트가 과연 제 성능을 다하여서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지 이런 품질을, 품질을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안전 테스트, 뭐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
이처럼 끊임없는 노력으로 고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매출 백오십억 원을 달성했다. 그동안 가려져 있던 국내 유아용품 산업은 소비자에게 우수한 품질로 다가가며 성장하고 있는 것이다.
유아산업에서 성공하려면은 일단은 그 구매 결정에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잘 이해하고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제품력은 항상 가장 우선을 둬야 되겠죠. 결국에는 아이 안전이라든지 혹은 건강이라든지 이런 측면을 가장 중요시하고 제품을 개발할 때도 물론이고 마케팅을 할 때도 그러한 점들을 적절히 내세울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
소비자들이 원하는 부분을 찾아 성공한 이 회사는 이제 중국, 동남아 등 해외로 수출을 시작했다고 한다.
저희 제품이 세계에 나가서 일 등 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 있도록 소비자 마음에 가 닿을 수 있는 제품, 가장 편리성이 있으며 가장 안전, 그 안전을 중요시하는 제품으로서 경쟁에서 이기는 선구에 앞으로 갈 수 있는 그 노력을 꾸준히 해서 매출과 함께 그 회사 발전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
이처럼 높아진 한국산 제품 선호도로 인해 세계 유아용품 시장에서 한류 열풍이 기대되고 있다.
이제는.